삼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지금 천백십일 리 한반도 종단 이어달리기 이 일차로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오늘 어, 왜관 신협 중리 지점에서부터 산닥 숯불까지 약 십이, 삼 킬로미터를 달리고 뛰기 위해서 지금 세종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약 두 시간여 소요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동간에 안전에 유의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어제 육이오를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육이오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공네 시에 출정식을 실시하고 공육 시 이십오 분에 뛰고 걷기를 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뛰다가 걷다가 차를 타고 이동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 행사를 하는 데서 제일 우선적인 것은 안전입니다. 안전이 우선되어야 보장되어야 하기 때문에 안전이 우선되고, 어제의 그 코스는 혼자서 도저히 뛸 수 없는 그런 코스이기 여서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했던 그런 코스였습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어, 어제 정찰한 결과 무난히 어, 뛸 수 있는 그런 코스인데 혼자서 하는 코스라 어, 차량 이동 문제가 있고 어떻게 십이, 삼 킬로미터를 달릴지 어, 이동하면서 집 계속적으로 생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지금 한 약 두 시간여 어, 이동 거리, 이동 소요가 예상됩니다. 정상적인 속도로 이동하면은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고, 거기에서 한 십이, 삼 킬로미터를 뛰면은 약, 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백 미터 앞 달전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어쨌건 시작한 거 최선을 다해서
삼백 미터 앞 달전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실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과 참여 간절히 바랍니다. 다부동에서 화령장 전성기념관까지 약 팔십팔 킬로미터 칠 일간의, 어, 칠 일간의 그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장정, 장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어, 오늘 신협 어제 일 차, 일 일차 지점인 신협, 어, 왜관 신협 중리 지점에 다시 도착하여 거기서부터, 어, 산닥 숯불까지 약 십삼, 이삼 킬로미터를 달리고 걷고를 하여, 어, 주변에, 어, 숙소를 정해서 샤워 및
오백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취침을 하고 다음날 공육 시 이십오 분에 다시 십삼 킬로미터를 뛰는 그런, 어, 계획을 했습니다. 이동 간의 안전 그리고
삼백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끝까지 완성 완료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지금 이동 간에, 어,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천백십일 리 두 번째 지점인 왜관 신협,
경로를 다시 선택합니다.
신협 중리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과 많은 후원, 어, 적극 참여 부탁드립니다. 반드시 다부동에서 월미도로, 월미도에서 서울시 광장까지 천백십일 리를 완성하는 그런 대장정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하는 각오로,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약 지금 이동거리는 약 삼백, 백삼, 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백삼십구 킬로미터를 이동하여, 어, 한복 후 십이, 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동복교차로에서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아이비에스 중이용 가속기 연구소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지금 현재, 어, 왜관 신협 도착 시간은, 어, 지금 현재 한 두 시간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도착 시간은 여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주변에 주차를 하고 간단한 스트레칭 후, 어, 이어달리기를 하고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동복교차로에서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아이비에스 중이용 가속기 연구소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늘은, 어, 즉 한미동맹과 자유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태극기와 한미동맹 국기, 그리고 제가 처음 근무했던 소대장 시절에 부대 마크를 달고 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백 미터 앞 동복교차로에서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아이비에스 중이용 가속기 연구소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오백 미터 앞 동복 터널 진입입니다.
어제 하루 지켜보니까 어제는 시작부터, 어, 비가 내리고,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뛸 수 있는 코스 중에서 안전 제한 요소가 많은 그런 코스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뛰는 코스는 안전 제한 요소가 없는 그런 순수하게 걷고 뛰고 할 수 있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열심히 뛰고 걸어서 걸음걸음이 자유 대한민국과 우리 시장경제, 한미동맹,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의 자유로운 대한민국의 영원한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걸음걸음 의미를 두고, 두고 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 킬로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
왜관 신협 중리 지점으로 이동, 이동 근처로 이동 중입니다. 소요시간은 두 시간 삼 분 남았습니다.
오백 미터 앞 우 터널 진입입니다.
이 대장정에 과연 혼자서 완료를 할 수 있을지, 지금도 내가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어, 누구도 도움 없이 과연 가능할지 고민을 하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평상시에 하루에 아침에 조깅으로 한 육에서 십 킬로미터를 뛰는, 뛰지만은 장소와 의미를 부여하여, 어, 뛴걸음을 하니 그 시간적 여유와
일 킬로미터 앞 바구니 교차로에서 대덕 테크노밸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예산이 많이 듭니다. 과연 삼 개월 동안 일 개월에 약 오백만 원의 예산이 기름값, 밥값, 숙식비를 드는 예산이, 어, 개인적으로 충당이 가능할지 모르겠으나 일단 미약하게 시작을 해 봅니다.
오백 미터 앞 바구니 교차로에서 대덕 테크노밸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가다가 아니 가면 아니 간 만큼 못하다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팔백 미터 앞 바구니 교차로에서 대덕 테크노밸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러나 저는 생각을 달리합니다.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
제가 그, 그, 거창하지 않지만은 여기에 대한 계획을 했고 그에 대한 계획에 따라서 지금 일 일차를 실시하고 지금 이 일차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바구니 교차로에서 대덕 테크노밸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가는 걸음걸음 이 대한민국의 발전과 자유대한민국 그리고 시장경제의 무한한 발전, 한미동맹의 발전을 기원하면서 걸음걸음 뛸 수 있도록 의미를 부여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번 주는 육이오, 이번 주 일주일은 회사 출근도 하지 않고 휴가를 내어서 일주일간은, 어, 제가 계획한 대로 한번 보고, 어, 성과를 보고, 어, 계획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매주 주말 이동해서 토요일, 일요일에, 어, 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계획은 완벽해 보이나 실제적으로 계획에 따라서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실천을 하려니 많은 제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제한 요소로, 어, 우천시 그리고 악천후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두 번째, 혼자서 실시하는, 어, 이동 이동 간의 거리의 어, 제한 요소로 어, 차량을 어떻게 이동하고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시간적인 제약에 맞춰 그 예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 예산을 어떻게 충당할 것인가입니다. 그렇지만 세 번째 문제는 뭐 새로운 나비 효과를 기대하면서 어, 시작은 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할 것이라는 성경 귀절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반드시 혼자서 시작하는 이 장정에 누군가 함께하는 동료가 생기고 동지가 생기고 같이 할 누군가 후원자가 생길 것으로 기대하면서 어, 이동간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